이러한 영양제를 오랫동안 섭취하시거나 병원약을 오랫동안 복용하실 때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많으실 겁니다. 딱 정리되어 있는 자료가 없고 볼만한 어떤 자료가 없었는데, 최근에 제가 넷플릭스에서 몇 편의 다큐를 봤는데 약물에 대한 부작용을 잘 다룬 영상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상은 우리 갓독자님들께 볼만한 넷플릭스 컨텐츠를 추천드리는 영상이에요. 종종 주변에 저에게 넷플릭스 볼만한 게 뭐가 있냐, 약사로서 뭐 영양제나 약에 도움되는 거, 그리고 좀 배울 수 있는 컨텐츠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름하여 고약사 요즘 넷플 뭐봄. 건강이나 약 이런 쪽 관련된 다큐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아주 흥미롭게 시청한 넷플릭스 컨텐츠를 몇 가지 추천을 좀 드릴 거고요. 첫 번째 소개할 작품은 더 파머시스트 죽음의 진통제라는 4부작 넷플릭스 다큐 시리즈입니다. 약사가 나오고 뭐 진통제에 대한 부작용을 뭐 설명해주는 진지 컨셉 다큐멘터리를 예상하고 재생을 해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리 요즘 시대에 걸맞는 좀 큰 울림이 있는 그런 다큐멘터리였습니다. 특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그 펜타닐 마약과 관련이 있는 영상이기도 하죠. 줄거리를 대략적으로 소개드리자면은 저같이 아들을 둔 아빠 약사가 주인공으로 출연을 합니다. 실화죠, 당연히. 이름은 댄 슈나이더라고 하고, 근데 이 주인공인 약사 아버지가 아들을 잃습니다. 슬프게도. 이 아들이 빈민가에서 마약을 구하러 갔다가 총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적극적으로 이제 수사하지 않고 범인을 잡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약사 아빠가 아들을 죽인 용의자를 찾아서 헤매는 게 이 다큐멘터리 1화의 줄거리입니다. 참고로 1화 끝에 대단히 소름 끼치는 반전이 나오니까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아들을 죽인 범인을 찾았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주인공 약사가 근무하는 약국에 자꾸 아들 또래의 청소년들이 옥시콘틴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을 자꾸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죠. 이 옥시콘틴이라는 합성 마약은 골절이 있는 대단히 통증이 심한 또는 암 환우분들에게 처방이 나오는 강력한 마약이거든요. 근데 이 젊은 학생들이 병원에서 이 마약을 처방받아서 약국에서 조제를 받아가는 겁니다. 이상하죠? 그 이상함을 느낀 그 약사 아버지는 이러한 마약이 왜 이렇게 젊은이들이 타가고 어떤 실마리로 이렇게 아이들이 중독이 됐는지, 이 젊은이들에게 책임감 없이 이런 마약을 처방하는 병원들과 매출에 현혹되어 있는 제약회사와 긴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되게 멋지죠? 실제로 이 합성 마약은 정말로 수많은 미국인들을 죽게 했고 현재로도 중독에 이르고 죽게 하고 있고요. 이 다큐멘터리의 실제 주인공인 댄 슈나이더 그 아빠 약사는 2001년도부터 이런 오피오이드 계열의 합성 마약의 유행을 우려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런 게 미국에서 큰 이슈가 될 때까지가 한 이 이후로 10여 년 정도 뒤의 일이거든요. 미리 되게 선구자적으로 이런 주장을 했던 거죠. 전 이 다큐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한국 약사로서, 한 아이의 아빠로서 대단히 큰 경각심을 느끼고 큰 감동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한 개인이 제약회사를 상대로 소송과 싸움을 이루고 시민운동을 하는 이런 용기를 나는 가질 수 있을까, 좀 부끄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이런 합성 마약이 음성적으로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더 관심 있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다큐를 한 번쯤 보시고 나서 행여나 마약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은 당장에 호기심을 버리시길 바라고요. 그러한 교훈을 주는 다큐예요. 자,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넷플릭스 다큐는 바로 Take Your Pills, 자낙스의 경고입니다. 자낙스 하면은 알프라졸람이라는 실제 병원에서 처방이 대단히 많이 나오는 향정신성 의약품 안정제입니다. 이건 한 편짜리 다큐멘터리이고 이것도 많이 봤던 성분이기 때문에 약사로서 좀 보고 싶었습니다. 단순히 이런 향정신성 의약품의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런 다큐겠구나 했는데 약간 내용이 달라서 재밌었거든요. 실제로 우리 갓독자님들도 병원에서 흔하게 처방받는 약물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재밌을 그런 다큐멘터리입니다. 이 알프라졸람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이라는 좀 안전한 축에 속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이고, 우리 몸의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이 작용하는 그 수용체에 이 약물이 작용해서 억제를 시켜주는 그런 약물이고요. 보통 이제 수면 목적이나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진정제 이런 쪽에 활용되는 안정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낙스라는 약물 자체는 나쁜 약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서 오랫동안 복용하면서 남용하게 되고 중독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약물이고 그런 상황이라는 걸 제시를 합니다. 이 다큐 속에서 이제 수많은 실제 자낙스를 복용하는 사람들이 왜 복용하나를 얘기를 해주고, 전업주부로 볼 수 있는 여성분들 그리고 남성 중년층들 할 것 없이 막 다 복용을 하고 있어요. 안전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러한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평범한 삶에 약간의 위기가 생겼을 때 이런 불안감을 떨쳐내기 위해서 너무 손쉽게 복용을 하고 있다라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거는 이런 자낙스를 복용하는 기조에 SNS가 일조를 했다는 의견이 나오고, SNS에서 타인과 내 삶을 비교하면서 우울감에 빠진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상황에서 폭발적으로 자낙스 처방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위기로 일상이 불안해지니까 습관적으로 복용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향정신성 의약품들은 보통은 안정을 선사하고 잘 조율되면 안전하지만 오래 복용을 하거나 남용을 하게 되면은 호흡이 약해지거나 발작이나 환각, 황달과 같은 좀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한다고 하고요. 약을 먹어야지만 편해진다라는 어떤 의존성이 되게 심한 약물입니다. 다큐 속에서는 장기간 동안 자낙스를 복용하다가 건강을 위해서 좀 줄여보니까 몸에서 이상 반응이 나타나고 우울감이 생기고 자살 충동이 생기는 사례도 나올 정도로 의존성이 심한 약물입니다. 아무리 안전하다고 해도 향정신성 의약품은 그렇다는 것이죠. 더 무서운 거는 이런 자낙스에다가 이런 마약이 섞여 있는 이제 합성 마약이 돌기 시작하면서 더 큰 부작용이 생기고 사망 케이스까지 생겼다는 것이고요. 이쯤 되면은 이걸 왜 복용해야 되나라는 불편한 느낌이 들고 불안감이 드실 건데, 이 다큐는 또 재밌는 게 무조건 자낙스가 나쁘다, 부작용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주치의의 가이드에 따라서 증상을 개선하고 질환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자낙스를 복용하고 본인이 치료를 위해서 노력한다면 자낙스는 충분히 안전하고 큰 치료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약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양가적인 부작용도 있지만 꼭 필요한 약물이다 라는 걸 중립적으로 설명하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우리 갓독자님들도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와 함께 건강을 꾸준히 잘 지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는 상황이면은 꼭 병원에 가서 주치의와 꼭 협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넷플릭스에서 재밌는 다큐멘터리는 음식에 대한 건데요. 바로 뷔페의 맛 2입니다. 이 작품은 약과 관계된 건 아니지만 식품 속에 있는 이면, 숨겨진 진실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이걸 보시고 재밌으면은 뷔페 맛 1을 보셔도 되게 재밌을 겁니다. 아보카도, 와인, 물, 설탕, 초콜릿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 이런 식자재들을 생산하고 가공하고 유통하는 단계가 누군가의 착취로 이루어지고 심지어 폭력이나 강제적인 노동으로 만들어진 거라면 좀 찜찜하겠죠. 이러한 것들의 진실을 고발하는 내용의 다큐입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들게 한 다큐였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작품들은 마약이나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병원에서 처방해야 되는 거지만, 여기서 소개하는 그 내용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소비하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우리 삶과 떼려고 해도 뗄 수가 없는 그런 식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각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현실에 도움을 줄 수 있나, 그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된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공정무역 커피, 공정무역 초콜릿, 공정무역 설탕, 그런 것처럼 사람의 노동력을 너무 싼 값에 착취하지 않는 그런 제품을 먼저 선택하는 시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궁극적으로는 산업 전반 자체가 좀 많이 획기적으로 바뀌어야겠다, 그거 외에는 방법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약들약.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어떠셨나요? 제가 약사로서 좀 심각하게 생각하는 마약 관련된 컨텐츠, 또 Pharmacist 죽음의 진통제, 우리가 중독될 수 있는, 의존할 수 있는 향정신성 약물을 다룬 Take Your Pills 자낙스의 경고에 대한 것도 상당히 좀 흥미로웠고, 식품 산업에 대한 진실을 다룬 뷔페의 맛2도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는 다큐멘터리 맛집, 대단히 볼만한 게 많은 플랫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에게 이러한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는 참 더 재밌다 라고 생각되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보면 좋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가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같이 많이 나누자고요, 좋은 것들은. 자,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